각설이 자매들입니다. 강춘자님 손 들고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최정재님 손 들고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예, 저는 학일 사는 최정재입니다.
강춘자 조달순이라고 합니다.
이기호
동네에서도 옛날서부터 놀기 좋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꾸며서 놀고 그랬습니다.
한 10년 넘었어요.
아, 10년 넘었죠.
한 15년 됐나 봐. 각설이 시작한 게. 춤춰?
에스카이 브레드
고맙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절까지? 아이고 아유. 나이가 많으세요?
하지 마라, 일어나.
하지 마라.
아이고, 다리가 아파, 다리 아파 못 일어나겠다. 얼씨구 시구 들어간다. 얼씨구 시구 들어간다. 아이고 들어간다. 있잖아 한 절 들고 가.
숨차단다 노래 끄라 숨차시단다. 노래를 줄여주세요.
네. 아이고 잘 봤습니다.
반주가 한 15분짜리 되나요? 15분짜리예요 반주가?
아유, 내 거는 해요, 내 거는.
와. 근데 가끔 중요한 마을에 잔치 있을 때 이렇게 각설이 자매가 뭉칩니까? 자주 이렇게 공연을 하세요? 우리 맏언니. 제가 큰언니 지금 뭐 하세요?
정신없어 지금.
예?
큰언니 뭐 하세요 지금?
핵인 보내 밥 먹고 그냥 놀지.
저분들의 나이를 합치면은 우리 마을의 나이와 거의 비슷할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오래 동안 사셨던 분들이고, 특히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나이가 이렇게 드셨음에도 불구하고 어저께 그저께부터 그 옷도 만들고 이렇게 준비를 하셨어요.
네 분 정말 행복하게 무대에서 화목하게 즐기시는 모습을 보고 너무 기뻤고 저도 나중에 저런 노후를 즐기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좋은 무대 감사합니다.
과연 각설이 자매의 따봉 개수는 몇 개일까요? 하나, 둘, 셋 확인해 봅니다. 올따봉 나왔습니다. 올따봉으로 한류스타 후보로 올라갑니다. 축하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올따봉 받은 우승 후보 네 팀 가운데 과연 용인시 학일마을의 한류스타는 누가 결정이 됐을까요?
사랑은 너무나
얼씨구 시구 들어간다.
제9대 한류스타를 발표하겠습니다. 바로 한류스타는 참가번호 7번
없잖아, 없잖아.
7번 김시현 마을 운영위원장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네, 발표합니다. 예.
참가번호 7번이십니다.
아, 이게 방송입니다, 여러분. 예.
다들
네.
네.
너무 잘하셔서 어떻게 제가 오늘 또 발표를 하면 의도 맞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결국은 뭐 결과는 나와야 되니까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그런 일이 생기면 제가 호해드릴게요.
그래 돼.
네, 호해드릴게요.
책임져야 돼. 예.
호.
이렇게 지금부터 발표를 하기 전에 좀 뜸을 들여야 된다며.
아, 그러면 좋죠.
바로 해주시면 돼요.
뭐 바로 해도 되고.
바로.
네.
예.
오늘 우리 마을을 대표한 6팀을 평가한다는 건 제가 자격도 모자라요. 하지만 그래도 우리 마을의 대표적인, 그다음에 또 우리 마을의 어르신들이 고생 많이 하신 팀을 저 1등으로 모시겠습니다. 지금부터 발표하기 해야 되나?
아, 되게 신박하게 쪼시네요.
야,
아니, 그 해야 되나?
할까?
으씨, 해.
일단 아까 되게 신박하게.
지금 해? 잠깐만. 예.
네.
그럼 지금 하면 되는 거예요?
네.
발표.
갑니다.
용인시 학일마을 제9대 한류스타 과연 누굽니까?
네, 자, 갑니다. 자.
용인시 학일마을의 한류스타 발표할게요, 그냥. 예,
네.
4번 각설이 자매들, 4번 각설이 자매들 앞으로
어허!
4번 각설이 자매 올라오시기로 바랍니다. 자, 우리 소감 한번 들어봐야 되겠습니다. 제일 큰 언니께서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사람을 갖다 이렇게 세워놓고 뭘 시켜줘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가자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사세요.
소감을 한 호흡으로 그냥 쭉 말씀해 주셨는데요.
연습한 것 같죠?
예.
좋습니다.
저희는 이제 도전 한류스타 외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도전! 한류스타! 하나, 둘, 셋, 넷!